네, 코인서퍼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여기 나와 있는 비트토렌트고요. 들어오신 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비트토렌트도 지금 움직임 최근에 조정 나왔다가 한번 반등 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여기서 한 가지만 확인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서 그 부분 좀 체크만 빠르게 한번 해보고 다음 그림도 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지금 충분히 넘어오고 이 이전에 있었던 어차피 박스권이라고 설명드렸고요. 박스권은 하단에서 자리만 잡을 수 있으면 상단까지 가는 기본 틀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잡아가지고 끌어올리는 그림까지 완성을 시키고 좀 조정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어쨌든 우리가 큰 추세까지 바라고 있다라고 하면은 이 윗라인까지 넘어가야 그때서부터 추세가 터지는 거란 말이죠. 크든 작든 박스권은 돌파를 해줘야 거기서부터 추세가 터져요. 여기도 작은 박스권이었고 와리가리 해주다가 돌파가 나오니까 추세 빵 터지는 거잖아요. 이것 대비해서. 근데 어차피 크게 봤었을 때도 이게 박스권이기 때문에 여기까지 올라오면 와리가리 하다가 잡아주고 돌파가 나와줘야 그때서부터 큰 추세 놓여지게 되기 때문에 이 자리를 이제부터 넘어갈 수 있느냐가 굉장히 핵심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근데 우선 반응만 미루어서 살펴봤었을 때는 충분히 가능성은 있다라고 보이고 있거든요. 왜냐면 과거에 여기서 엄청나게 거래량이 크게 터졌어요. 이게 거래량이 이만큼 있었다라는 건 물량이 굉장히 많이 터졌다라는 얘기겠죠. 왜? 1대1로 교환하는 거니까요. 매수자가 있었다면 매도자도 있었다라는 얘기예요. 파는 사람이 없는데 어떻게 살 거예요? 맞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파는 사람이 있었기 때문에 사는 사람이 있었다라고 볼 수 있겠죠. 애초부터 파는 사람 없으면 안 나온다고요, 거래량이. 근데 매물이 이만큼 있었다라고 봐도 무방한 얘기예요. 근데 이번에 여기까지 올라와가지고 건드렸었을 때 반응 어때요? 한 절반 정도밖에 안 나왔단 말이에요. 저는 절반 정도 나온 걸 굉장히 선호합니다. 확실히 줄었다라는 신호라서 그래요, 매물이. 그래서 여기 매물은 지금 충분히 줄어들어 있는 그런 형상이다라고 좀 보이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예 없을 순 없죠. 평소보단 그래도 크게 나왔잖아. 그렇기 때문에 눌림 자리를 겪는 것 자체는 어쩔 수 없는 반응이긴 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눌림이 나올 때 중요한 건 뭐라 그랬어요? 직전에 중요 자리들을 깼냐 안 깼냐가 중요하다 그랬죠. 근데 이번에 깼어요, 안 깼어요? 지금 직전에 있었던 중요한 저점 자리 깼어, 안 깼어? 안 깼죠. 안 깨고 오히려 반등을 보여줬기 때문에 여기 자리만 계속 끝까지 지켜주나는 보셔야 되는데, 여기 자리를 안 깨트리는 선에서 자리 잡아주고 끌어올리게 됐었을 때는 기대해 볼 수 있는 폭들은 충분히 열릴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를 우선 계속 지켜주기만 하면은 보통 넘어가고 싶을 때 어떤 반응이 나오게 되냐면, 이렇게 중요한 자리를 물고 이 윗구간을 계속 터치 터치 터치하면서 이 근처에서 와리가리를 치면서 소화를 빠르게 해보려는 움직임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예시가 생각이 나는 게 뭐 이런 것들, 요것도 제가 찍어 드렸었습니다. 보면은 지금 여기서 이런 반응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넘어갔어야 되는 중요한 자리였었고, 여기서 지금 찍고 원래 같으면 이렇게 떨어져야 되는데 안 떨어지고 여기를 버티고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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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만든단 말이야. 이런 그림이 보통 넘어가고 싶을 때 나오는 그림이에요. 그리고 나서 이제 이 뭐 수위 같은 경우에는 쭉쭉쭉쭉 치면서 거의 뭐 지금까지 6배 랠리가 나와버렸죠. 이것도 마찬가지다. 여러분들 지금 여기를 지켜내나 보시는 게 굉장히 중요한 이유가, 여기를 빠르게 소화하고 싶으면 우선 여기는 절대 깨면 안 돼요. 안 깨는 선에서 여기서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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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으면서 계속 버텨주다가 이게 계속 건드려주다가 넘어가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당분간 신경을 쓰셔야 되는 건 이 자리 무조건 지켜내나 위주로만 보시면 돼요. 못 지켜내면 커트 쳐야 됩니다. 여기를 못 지켜내면 어떻게 되냐면 상방에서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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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못 지켜내면 어떻게 돼요? 하방까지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를 지금 이제부터 못 지켜내면 다시 여기까지 내려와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것만 버텨주는지만 무조건 보시면 되고, 여기서 이제 버텨냈다라고 볼 수 있는 신호 중에 하나가 뭐냐면 떨어지고 지금 절반 정도 가량 반등이 나왔어요. 이게 여기까지는 기술적 반등이에요. 여기까지는. 그래서 이건 진짜 상승 아니에요. 기술적 반등이다. 공을 땅에 던졌더니 땅바닥에 부딪혔다가 튀어오르는 반응이고요. 여기서 추진력을 진짜 만들어주려면 상승 파동으로 만들어줘야 돼요. 전환을. 그래서 한 번 더 눌러줘도 괜찮아요. 안 깨트리기만 하면 된다. 이거 기억하시고, 안 깨트리는 선에서 저점 높여 잡고 지금 여기 만들어놨던 요 고점 있죠. 요 자리 돌파 나오면 여기 지금 저점 잡고 여기까지 다시 시도해 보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포인트 지금 계속 짚어드려요. 여기 안 깨지나만 보세요. 깨지면은 눈물 콧물 다 나와도 우선 던지고 다시 타점 잡는 겁니다. 그래서 안 깨지나 보시고요. 여기서 지금 한 번 더 눌러주고 있는 시점인 건데 여기 안 깨트리나 보고 요 자리죠. 지금 요 자리를 돌파해주는 움직임이 나와주면 이거는 매도 간의 힘겨루기에서 이겼기 때문에 돌파가 나온 거라서 저점 잡았다라고 볼 수 있고, 잡는 순간 진입 타점 잡으셔도 돼요. 그리고 올라올 때 다시 요 고점 라인 근처까지 올라오면은 분할 익절. 여기까지 분할 익절 한번 하시고 여기서 반응이 좋으면 바로 넘어가는 거고요. 못 좋으면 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러기 때문에 분할 익절 한번 해주시면 되고, 여기서 나머지 물량 본전에다가 스탑 로스 걸어두시고 바로 넘어가주는 움직임이 만들어진다라고 하면 그때부터는 이 장기 시세가 초대형으로 이어지는 거기 때문에 이게 지금 3배짜리 파동이란 말이에요. 이 파동을 넘기게 됐었을 때 0.007부터 0.009까지 사이 정도까지 매우 크게 넘어갈 가능성들이 높아질 수 있어서 요거 체크하시면서 보시면 되겠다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이 정도면 충분히 이해되셨을 것 같으니까 당분간 요거 좀 참고하시면서 보고 계시고, 지금 영상에서 설명드린 거 토대로 해서 여기서 타점이 곧 나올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탈가 나온다라 그러든지 목표구간 도달하는 순간들이 온다라고 하든지 이런 것들 좀 보고 있다가 알림방 공유 드릴 수 있는 게 있으면 같이 정보교류를 하면서 보고 있습니다. 영상 설명도 제가 지금 충분히 드리려고 하고 있는데 이걸 지금 찍고 있다 보니까 지금까지에 대한 얘기를 할 수밖에 없어요. 뭐 다음 얘기라든가 다음 변수를 모조리 다 섭렵해서 말씀드리기는 현실적으로 좀 어려운 부분들이 되다 보니까 이런 것들을 좀 보완을 해주기 위해서 운영을 하고 있는 게 알림방입니다. 그래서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영상 병행하시면서 보시면 훨씬 도움 되실 거다라고 좀 말씀드리면서 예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초 광고입니다. 네이버에 해법 투자를 검색을 하시고 더 많은 노하우와 팁들을 좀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우선 첫 번째로 무료 정보 공유방에서는 이런 식으로 종목 공유를 매일같이 좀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하루에 한 종목 내지 두 종목 정도씩은 매일같이 올려드리려고 하고 있고, 뭐 정말 장이 안 좋은 날들은 오늘 진짜 너무 안 좋으니까 매매할 종목이 없으니까 그냥 패스하자라고 올려드리긴 하는데, 뭐 그런 날들은 그렇게 많지 않고요. 뭐 장이 진짜 엄청 심각할 정도로 빠지지 않는 이상 한두 종목씩은 매일같이 매매할 만한 종목들이 나오고 그날 강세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 관련해서 타점이 나오면 같이 공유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요걸 공유 드리는 이유가 여러분들 수익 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거기다가 더해가지고 이 제가 영상에서 설명드리는 것들 백날 이거 이론만 보면 뭐합니까, 여러분들. 이론을 실제로 행동으로 옮겨서 요거를 이제 자기가 실전 속에서 아, 요런 타이밍에 이걸 올려주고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두 눈으로 보면서 좀 확인을 하시면서 따라오셔야 여러분들 실력도 일취월장하는 거고, 거기에 수익까지 같이 얻어 가시면 더 좋은 거니까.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제가 이 양반이 이 말로만 이 영상에 써드는 게 아니라 진짜로 이런 타이밍에 이렇게 공략을 하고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 같이 보시라는 차원에서 올려드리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같이 종목 공유 진행되고 있다라는 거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종목을 올려드리기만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실시간 대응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뭐 수익이 났었을 땐 수익이 났다 알림 드리고요. 손절이 필요할 때는 손절 알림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무료방에서 이렇게까지 저희가 진행을 하나요? 저희는 그래도 상식적으로 계속해서 진행을 좀 하려고 하고 있고, 여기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보면서 아, 손절하는 타이밍은 언제 나가는 거고 익절하는 타이밍은 언제 나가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좀 보시면서 같이 따라오시면은 계속 이걸 돌리고 돌리다 보면은 안정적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해서 좀 수익을 내는데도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고, 이 대응하는 타이밍이 원래 제일 어려운 거거든요. 이게 진짜로 들어가는 거야 용기로 어떻게든 들어간다라고 쳐봅시다. 대부분 처음엔 그렇게 들어가니까요. 근데 대부분 그 속에서 효율적으로 대응을 못해서 문제가 항상 발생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 대응 타이밍이 요렇게 진행이 되는 거구나 같이 보시면서 따라오시면은 훨씬 공부용으로도 도움이 되고 이런 식으로 수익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같이 들어오셔서 보시면 좋겠다 좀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아, 대응도 같이 진행하고 있구나, 이것도 좀 보시고, 그 다음에 실시간 라이브 방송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진행되는 거 아닙니다. 이 방에서만 진행을 하고 있는 실시간 라이브 교육 방송, 소통 방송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어요. 그래서 보고 있다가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릴 게 생기면은 요거 라이브 방송을 켜가지고 안에 계신 분들한테 설명도 같이 드리고 있고, 지금 비트의 방향성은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가 이런 것들도 설명드리고, 중요한 뉴스들 나오면 그런 거 브리핑도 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조금 핫한 종목들 제가 유튜브로도 많이 올려드리고는 있지만 요 속에 들어와서 요 실시간 방송은 시간 제한이 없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 영상은 10분 넘어가기 시작하면 사실 집중력 떨어서 잘 안 보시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짧게 끊는 경향이 있지만 라이브 방송에서는 제가 담을 수 있는 많은 얘기들을 다 담아가지고 설명을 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시간 구애도 받지 않고, 그래서 라이브 방송 같이 진행하면서 교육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다라는 거, 요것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저희가 이제 이 종목들 보고 있다가 순간적으로 뭐 빠진 종목이, 이게 보통 빠질 때 시장 하락으로 빠지는 경우가 있고요. 진짜 악재로 빠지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근데 악재로 빠진 경우는 당연히 손절치고 나와야지. 근데 단순하게 시장이 조정이 나왔는데 기존의 흐름이 좋다가 시장이 조정이 나와가지고 하락이 나온 경우들 같은 경우에는 시장 반등 나올 때 금방 회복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종목들이 순간적인 낙폭이 나왔지만 이건 시장 조정으로 인해 가지고 좀 하락이 나온 거다라고 판단되는 경우에 순간적으로 물리셔가지고 막 들어오셔가지고 그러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아서, 그래서 보고 있다가 아, 요런 것들은 혹시 물리신 분들이 있으면은 좀 추매 타이밍이 될 수 있다, 요런 것들 좀 설명드리면서 같이 이런 것들도 참고하시라는 차원에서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여러분들이 안 그래도 내가 가진 종목이, 내가 들어간 종목이 아, 이거 약간 지금 물려있는데 평단가 관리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뭐 이렇게 보고 계시다가 저희가 요 타이밍 보고 있다 같이 올려드리면은 아, 요럴 때 지금 하면 되겠구나, 조금 더 자신 있게 들어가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요런 것들도 계속해서 지켜보면서 추매 타이밍 나오면 요런 것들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같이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진행을 하고 있고, 그리고 시황 브리핑 매일같이 오전 오후로 두 차례에 걸쳐서 계속 진행을 좀 하고 있습니다. 뭐 무엇보다 사실 제일 중요한 게 시장이에요. 어쨌든 이 시장이 받쳐주고 비트코인을 이해를 하고 있어야, 지금 비트가 빠지는 장 속에서 물론 순간순간 상승이 나와주는 단기 종목들을 치는 것들도 뭐 의미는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큰 상승은 시장이 받쳐줄 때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 지금 오늘 시장 상황이 어떠하니까 오늘은 어떤 식으로 좀 이 진입을 하고 아니면은 어떤 식으로 관찰을 하고 어떤 관점으로 시나리오를 짜고 있어야 됐구나, 이런 것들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요 시황 브리핑 매일같이 해드리면서 이런 식으로 비트코인 브리핑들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고, 비트코인 브리핑만 해드리는 게 아니라 미증시도 브리핑을 당연히 해드리고 있죠. 왜? 어차피 야간에 미증시가 움직여주고 나서 거기서 한 템포가 나와줬던 것들을 이후에 그 다음날 우리나라로 넘어오는 장이죠. 우리나라 장까지 계속해서 흐름을 이어나가기 때문에 미증시에서 어떤 식의 일들이 벌어졌었고 어떤 흐름들을 태우고 가고 있는 건지 이런 것들도 같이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요것뿐만이 아니라 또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지표 발표 같은 것들도 굉장히 순간적으로 특히나 FOMC라든가 뭐 CPI라든가 PPI라든가 뭐 PCE 가격 지수라든가 이런 발표가 있는 날들 같은 경우에는 엄청나게 변동성이 심하기 때문에 그 전에 미리미리 좀 체크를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그런 것들도 좀 같이 설명드리면서 가고 있고요. 이외에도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좀 알면 좋은 내용들이나 정보들이 있으면 즉각 즉각 올려드리면서 같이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무료니까요. 같이 한 번씩 들어오셔가지고 살펴보시면 훨씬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 아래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 요거를 하는 이유가 사실 처음에 옛날에는 저희가 이걸 그냥 공개방으로 돌려놨었더니만 아주 그냥 난리입니다. 난리. 들어오면은 사람들이 막 여러분들 같이 선량한 일반 분들은 상관이 없어요. 근데 막 무슨 스파인지 막 타사인 사람들인지 들어와가지고 막 뭐 이상한 거 도배를 하고 막 난리를 칩니다. 그래가지고 방을 운영을 할 수가 없어서 비밀번호 방으로 잠궈놨고, 최소한 그래도 여러분들이 자기 이 성함만 남겨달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최소한 그래도 자기 성함 내고 들어오신데 그런 행동을 하실 분들은 없지 않을까 생각이 돼서 막 방을 폭파시키려고 막 난리를 치고 이런 분들은 당연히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 차원에서 확인 차원에서 여러분들한테 성함을 보내달라고 하는 거니까 요 아래에 있는 번호로 이 성함 문자로만 남겨주시면은 이 방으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해가지고 무료 정보 공유방 이 설명 드리면서 마무리 짓는 걸로 하겠습니다.